안녕하세요, 야이샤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사십칠 경험치 레벨 계정에서 전사, 워리어와 브릭상사, 그리고 active skill로는 전투명령을 사용해서 이미테이션 게임 공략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전에 유튜브 댓글로 양양이님께서 브릭상사가 전투명령을 사용한 후에 죽으면은 그 효과가 표시는 되어도 적용되지 않는다는 그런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그 영상을 자세히 보니까 약간 미심쩍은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다른 영상을 통해서 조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이전과 마찬가지로 전사와 브릭상사의 active skill, 전투명령을 사용해서 공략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해주시면 더 많은 붐비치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사 스테이지부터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미테이션 게임을 워리어, 전사로 플레이하는 이유가 이미테이션 게임이 유저 기지를 복제한 건데 오, 육, 칠 스테이지 정도 되면 약간 레벨이 높은 그런 유저분들 기지가 많이 복제가 돼요. 근데 제가 현재 경험치 레벨이 사십칠 레벨인데 이렇게 레벨이 조금 낮을 때는 레벨 차가 어느 정도 나는 그런 유저를 공략할 때 저는 개인적으로 워리어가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워리어를 활용해서 이미테이션 게임을 플레이합니다. 자, 사 스테이지는 본부가 중앙 쪽 제일 안쪽에 있네요. 본부 에이치피는 칠만 정도고, 자, 이거는 이제 어느 정도 길이 다들 보이시죠? 여기 있는 지뢰들 조금 제거하고 바로 본부로 침투해서 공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뢰를 조금 안전하게 제거를 할게요. 그냥 포탄만 이렇게 해서 강화 지뢰만 조금 제거를 할게요. 아, 이거는 제가 조금 잘못했네요. 여기 하나는 일반 지뢰랑 같이 제거될 수 있는데 하나는 일반 지뢰랑 강화 지뢰가 같이 제거가 됐는데 하나는 강화 지뢰만 터졌네요. 이 부분은 강화 지뢰랑 일반 지뢰 같이 터트리는 게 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침투를 합니다. 브릭상사가 먼저 내려주고 브릭상사가 조금 올라갔을 때 워리어를 그냥 여기 한 점에다가 이렇게 내려줘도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찍고 갈게요. 자, 본부 아니라 땅을 찍었습니다. 땅을 찍고, 자, 그리고 이렇게 연막을 사용해서 쭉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쁘게, 어, 살짝 갈라지네요. 약간은 좌측에 조금 더 찍혀가지고 한 줄로 올라갈 줄 알았는데 갈라져서 올라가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연막 하나 안에 지금 브릭 상사도 같이 들어가 있네요. 여러분 같이 오픈이 되겠죠? 자, 크리터는 사용하지 않을게요. 자, 하나, 둘, 세 개. 삼 쇼크만 딱 사용해 주면은 안전하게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에너지 이십이 남았네요. 쇼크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었는데 뭐 이거는 한 개 정도 손실이 난 것 같은데 이 부분은 그냥 감안하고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오 스테이지입니다. 오 스테이지는 이번에도 본부가 중앙에 있네요. 본부 에이치피는 십이만에 이만 사천, 십사만 사천 정도고, 어, 오늘은 중앙 쪽에 이렇게 있으면 여기 있는 지뢰 이거 제거하고 지금 여기 본부 아래에 약간의 공간 있죠? 여기를 찍고 올라가면은 조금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여기 지뢰가 조금 있는 거는 이번에는 로켓포를 활용해서 제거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켓포를 이렇게 지뢰가 많이 있으면은 중앙쯤 되는 지역에 이렇게 던져주면은 보시면은 오케이 제거됐고, 오, 기관포 하나, 오, 기관포 하나 thank you 게이드. 자, 그리고 이번에도 브릭상사가 먼저 이렇게 내려주고, 지금 위쪽에 쇼크 런처가 있어가지고 살짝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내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찍고 올라가면은 이쁘게 올라갈 거예요. 자, 이쁘게 잘 올라가죠. 자, 그리고 여기서 따닥. 자, 이렇게 해주고 올라왔을 때 본부 찍어주면은 지금 본부에 붙었죠. 어우, 이번에도 연막 하나 안에 브릭상사랑 전사가 다 들어갔어요. 자, 액티브 스킬 사용하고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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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쇼크만 이번에도 사용해, 사용하겠습니다. 자, 에너지가 이번에도 조금 많이 남았죠? 이번에도 에너지가 남았지만 그냥 삼 쇼크만 사용해도 충분히 공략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세 기 정도 손실이 난 것 같네요. 육 스테이지입니다. 육 스테이지는 이번에도 본부가 중앙 쪽에 있네요. 본부 에이치피는 십사만에 삼만 팔백, 십칠만 팔백이고요. 어, 이것도 그냥 침투해서 공격하면 되겠죠. 여기 있는 지뢰랑 여기 있는 강화지뢰 제거하고 침투해서 바로 본부 공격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이번에는 충격포 사거리 안 닿을 것 같고, 충격탄 발사기도 안 닿고, 여기 충격포도 안 닿고, 여기 런처는 닿겠죠? 런처는 이렇게 닿고, 어, 이거는 지금 방어타워가 본부랑 약간 거리차가 있어서 쇼크를 조금 아껴서 사용해도 충분히 공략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런 강화대포도 좀 아슬아슬하고 거리가. 자, 이거 일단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지뢰 제거. 자, 여기 요렇게 딱 던지면은 다 터져라. 강화지뢰 오케이. 오케이. 뒤에 있는, 지금 석상 뒤에 있는 강화지뢰도 터졌어요. 자, 그리고 여기 지뢰 하나 더 제거해주고, 자, 이번엔 충격탄 발사기가 있어서 연막을 조금은 일찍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연막을 조금 일찍 이렇게 던져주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 바로 본부 아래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이쁘게 올라가죠.
자, 오, 오늘은 조금 쉬운데요? 오늘은 좀 전체적으로 이미테이션 게임이 쉽게 나온 것 같아요. 어린이날이라서 그런가요? 휴일이라서 조금 쉽게 나온 건가요? 조금 쉽게 나와가지고 자, 요렇게 해주고, 아, 이번엔 살짝 거리차가 있네요. 죽으면은 확실히 속도가 느려질까요? 자, 요렇게 해주면은 그냥 이쇼만 사용했어요, 이번에는. 자, 이번엔 이쇼만 사용했는데도 쉽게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어, 이번엔 손실도 없어요. 손실도 없이 육 스테이지 공략했습니다. 오늘 육 스테이지가 진짜 많이 쉽게 나왔네요. 마지막 칠 스테이지입니다. 남은 공격 횟수 이 회. 육 스테이지까지 한 턴 만에 다 공략을 했는데 오늘은 육 스테이지까지 조금 쉽게 나왔어요. 워리어로 플레이하기 조금 쉽게 나왔는데 과연 칠 스테이지도 쉬울까요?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칠 스테이지입니다. 칠 스테이지도 본부가 중앙 쪽, 약간 안쪽에 위치하고 있네요. 본부 에이치피는 십팔만에 오만 오천팔백, 이십삼만 오천팔백이고요. 오늘은 생성기가 없고 아이스 석상 효과도 그렇게 강한 것 같진 않습니다. 네, 아이스 석상 효과도 그렇게 강하지 않아서 조금 공략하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에 한번 이런 식으로 플레이한 적이 있는데 헤비 주카로 일 턴에서 방어타워를 조금 밀고 이 턴에서 워리어로 침투해서 하는 그런 방식으로 플레이를 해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그냥 일 턴에서는 방어타워를 조금 포격해서 제거하고 그 다음 바로 이 턴에서 워리어들 침투해서 바로 본부 공격을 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근데 조금 더 안전하게 플레이를 하려면 일단 일 턴은 헤비 주카를 활용해서 여기 있는 방어타워 포격하면서 헤비 주카로 앞에 있는 방어타워 미는 게 조금 더 좋고요. 침투에 조금 자신이 있다, 그리고 공격력이 괜찮다 하시면은 일 턴은 여기 있는 방어타워 그냥 포격하고 이 턴에 바로 워리어 침투해서 그렇게 플레이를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은 지금 워리어가 타고 있는 관계로 일 턴은 포격만 하고 이 턴에서 워리어 침투해서 한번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격을 일단 여기 위에 화염방사기랑 보초탑 두 개 붙어있죠? 여기에 포격을 한번 하겠습니다. 아, 확실히 포격 레벨이 그렇게 높지는 또 않아가지고 에너지가 조금 많이 필요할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포탄 사용하면 한 발 더 하면 터지나요? 오케이, 터졌고요. 자, 그 다음은 여기 좌측편에 있는 화염방사기랑 기관포, 박격포까지 한번 노려볼까요? 자, 여기 중앙 지점쯤에 약간 화염방사기 쪽으로 치우쳐서 이렇게 사용해주면은, 아하, 지뢰 제거가 조금 아쉽네요. 자, 한 번 더, 로켓포 한 번 더 쏘겠습니다. 지뢰 제거까지 되면 더 좋은데 살짝 멀리 있어서 그런지 지뢰 제거는 되지 않네요. 자, 그리고 요렇게 한 방.
아, 그리고 요렇게 쏘면은 지뢰 터지겠죠? 오케이, 지뢰 터졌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에 쇼크를 한 방 줄일 수 있게 됐죠. 쇼크를 한 방 줄일 수 있게 됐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지금 박격포랑 건물이 에이치피가 많이 준 상태여서 요렇게 포격해주면 에너지, 네, 됐죠. 요렇게 됐고, 이제 지뢰를 제거하고 바로 침투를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지금 포격을 너무 많이 해버려가지고 에너지가 많이 없거든요. 어, 너무 정신없이 플레이를 한 것 같아요. 그냥 일 턴에서 헤비 주카로 할 걸 그랬네요. 조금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 강화지뢰 다 터지면 좋은데, 오케이, 강화지뢰 다 터졌죠? 자, 이러고 일단 일 턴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턴에서도 지뢰를 조금 제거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지금 플레이하기가 너무 애매한 상황이어서 일단 일 턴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헤비 주카로 일 턴을 미는 게 조금 더 맘 편하게 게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살짝 불안하거든요. 자, 마지막 턴입니다. 과연 공략할 수 있을까요? 자, 이번에는 이 루트로 한번 침투를 해보겠습니다. 이 루트로 지금 침투를 할 생각인데 여기 있는 충격지뢰가 살짝 걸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 충격지뢰랑 지금 일반 지뢰 하나까지 제거를 하고 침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충격지뢰랑 일반 지뢰 같이 되고, 되겠죠? 이렇게 던져주면 오케이, 제거됐죠? 이렇게 제거됐고, 자, 이제 제가 말씀드린 루트로 침투를 해보겠습니다. 자, 연막을 먼저 하나 던집니다. 강화대포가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연막 하나 더 사용해주고 이렇게 워리어들 내려주고 바로 여기를 찍습니다. 자, 이러면 이쁘게 올라가죠? 어우, 연막 살짝 늦었어요. 자, 이렇게 사용해줍니다. 자, 지뢰 지금 몇 개 밟았지만 아직은 괜찮죠? 자, 그 다음 여기서 따닥. 자, 이렇게 되면은 어, 그만 퍼져라. 아, 살짝 퍼졌어요. 브릭상사 올라가기 전에 조금 퍼져버렸습니다. 자, 본부 찍어주고 전투명령 사용하고, 자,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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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쇼. 아, 화염방사기 하나 안 묶였는데, 아, 지금 확실히, 아, 브릭상사가 죽으니까 효과가 나타나고 있긴 했지만 공격 속도가 살짝 느리긴 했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조금 더 정밀하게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칠 스테이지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오늘 조금 만만하게 보다가 칠 스테이지가 약간 불안했는데 칠 스테이지는 조금 맘 편하게 하시려면 말씀드린 대로 일 턴은 헤비 주카로 밀면서 포격을 하시고 이 턴도 그냥 헤비 주카로 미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이 턴에서 워리어로 침투하는 그런 방식으로 플레이를 하시면 쉽게 공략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